I want you to know me, 'cause I know then you'll see we could be true.
안녕하세요. 지금은 7시예요. 알바를 가려고요. 아, 너무 피곤해. 아, 더 자고 싶어. 아, 일어나서 알바를 다녀올게요, 여러분. 알바를 다녀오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피곤해. 오늘 일하기 진짜 싫다. 유독 이런 날 있지 않나요? 응. 저는 지금 알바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알바를 8시부터 4시까지 8시간 동안 하고 와서 너무 피곤해요. 지금 계속 서 있어서 다리가 너무 아프고. 그래서 원래 7시에 수업 시작인데 연습을 못해서 한 6시까지는 가려고요. 집에서 5시 좀 넘어서 나갈 거니까 한 1시간 정도 쉬다가 나가면 되겠네요. 아, 오늘 학원 너무 가기 귀찮다. 지금 다리가 너무 아파서 좀 앉아있다가 가겠습니다. 이따 봐요. 저는 가기 전에 수업 전에 먹을 뭐라고 해야 되지? 선식? 하여튼 미숫가루 비슷한 건데 이거 콩가루예요. 이게 흑임자랑 콩 간 거 그 가루를 물에 타 먹으려고요. 이거 집에서 가져와서 배고플 때 이걸로 타 먹어요. 저는 지금 달걀빵을 사서 먹으면서 내려가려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치즈랑 계란이랑 햄이랑 마요네즈 왕맛. 롯데마트 여기 외국인이 되게 많아요. 어딨지? 어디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있는 샐러드가 제가 찾는 게 없는데, 헐, 바질. 저 바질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이거 하나 살까? 이런 거 살까? Mix nut 샐러드? 그냥 내일 한 끼만 먹을 걸 살까 봐요. 아, 여기 mix nut green purple red 샐러드.
뭐야? 크리스피 샐러드. 이거는 좀 양이 적은데? 아, 여기 종류별로 엄청 많아요. 대박. 케이준 치킨. 이거 뭐야? 레드 퍼플. 케이준 치킨 떨어졌다. 하고 훈제 닭가슴살. 아, 이걸 살까 그냥? 자취생은 돈을 아껴야 한답니다. 25% 할인 상품. 이렇게 잘 보고 사야 돼요. 아무리 할인을 해도. 끝에 뭐 살짝 갈변한 거는 떼고 먹으면 되니까. 얘가 더 낫나? 얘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얘랑 바질을 살게요. 근데 바질이 약간 상태가 좋지 않은데? 얘가 그나마 낫네요. 얘랑 얘 이렇게 두 개. 하고 저는 치즈를 찾고 있는데 뭐야 이거? 크림치즈? 저는 리코타 치즈, 리코타 치즈, 리코타 치즈, 리코타 치즈가 없네. 여기 끄트머리에 숨어 있었어요. 여쭤봤는데 이거 하나인가 봐요. 이거 하나를 <gasps> 5,200원 대박. 그래도 저는 이거 좋아하기 때문에 사야겠어요. 붙어져 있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더 싼 가격에 get할 수 있다고요. 아, 이러면 더 유혹이 큰데. 맛있겠다. 버스를 타러 나가고 있어요. 과연 환승이 될지 안 될지. 사는 건 얼마 안 걸렸는데 계산대에서 줄이 진짜 길어요. 그래서 그거 기다리느라 딱 3개 샀는데. 그래서 빨리 버스를 타고 집 가서 좀 쉬어야죠. 오늘 하루도 되게 길었어요. 여러분, 저는 지금 집에 도착했어요. 도착해서 냉장고에 아까 산 거 넣어놓고 이제 옷을 갈아입어야 돼요. 옷도 갈아입고 아침 7시 반에 나가서 지금 들어왔어요. 네, 이게 제 방학 동안의 저희 보통 일과입니다. 마트는 맨날 가진 않고 가끔 이렇게 삘 꽂힐 때 학원 끝나고 갔다가 오는 건데, 원래 내일 쉬는 날인데 내일도 일 대신 누구 일 대신 해주기로 해서 나갈 거예요. 근데 내일은 오픈은 아니고 마감이어서 4시부터인데 저는 또 일과가 있어요. 제 일과가 아쿠아로빅을 다니는데, 그래서 아쿠아로빅 1시에 갔다가 알바를 갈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제가 또 무릎이 안 좋아요. 아르바이트 때문에 무릎에 물 차고 염증 생기고 그래서 그거 물리치료 받으러 병원도 가끔 이제 가야 돼요. 치료받으러. 그래서 병원 들렸다가 1시에 아쿠아로빅 하고 씻고 와서 한 1시간 쉬고 알바를 갈 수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수요일날 거 과제를 해야 되는데 언제 할까요, 그거는? 지금 어쨌든 저희 쉬는 시간이니까 이때를 즐기겠어요. 저는 지금 일어나서 아침을 먹고 아쿠아로빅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어제 산 리코타 치즈랑 바질이랑.
저는 지금 집에 막 도착했어요. 병원 갔다가 아쿠아로빅을 열심히 하고 씻고 샤워하고 지금 집에 들어왔어요. 아, 근데 아까 먹은 샐러드 양이 너무 적었나 봐요. 분명 그때는 포만감이 있었는데 그거 먹고 아무것도 아직 안 먹었거든요. 그리고 운동을 하는데 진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막 너무 막 열심히 했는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진짜 마지막에 꾹 참고 오는 길에 쌀국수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면서 쌀국수를 시켰어요. 쌀국수를 시켰는데 동시에 도착했어요. <laughs> 진짜 빨리 왔죠. 거의 간발의 차로 제가 먼저 왔는데 그래서 바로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쌀국수를 먹고 1시간 정도 쉬다가 알바를 갈 거예요.
여러분, 저는 지금 알바 끝나고 집에 왔어요. 너무 힘들어요. 거의 기어서 왔어요. 진짜 <laughs> 절대 빨리 올 수 없어. 갈 때 걸리는 시간이랑 올 때 걸리는 시간이 2배 차이가 나요. 오늘 진짜 바빴어요. 아니, 어떡해. 지금 약간 혼이 빠졌는데 진짜 너무 힘들어.
저는 지금 알바 끝나고 집에 왔어요. 집에 와서 조금 쉬다가 이제 학원을 가려고요. 근데 학원 가기 전에 이제 오늘 해야 될 게 있는데 그거를 조금 연습을 해야 돼서 연습을 하고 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좀 손님이 조금 비교적 적어서 다행이었어요. 근데 지금 손목이 너무 아파요. 이제 계속 오래 쓰니까 손목이 너무 아파. 손목 운동도 해야 되는데 요즘 못 해가지고. 그러면 이따 봐요. 알바 가기 전에 밥을 먹고 나가려고요. 그래서 밥을 시켰는데 오랜만에 너무 고기가 먹고 싶어서 계절밥상에서 고기를 시켰어요. 이렇게 간장 삼겹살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밥도 따로 시켜야 돼서 밥도 시키고 쌈채소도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이제 쌈장이랑 마늘 이런 거 이렇게 와요. 한 번에 다 먹기엔 너무 많아서 오늘 먹고 내일 아침에 먹고 수영 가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너무 배고팠어. 맛있겠다. 저는 원래 고기 먹을 때 쌈장을 잘 안 먹어요.
맛있다. 아, 짠 거. 오, 됐다. 진짜 맛있다. 근데 좀 짜요. 조금 제가 싱겁게 먹는 걸 좋아해서 저한테 좀 짠데 아니 무슨 배추 두께가 엄청나요. 잘라먹어야겠다. 아고 카메라! 물 끼쳤어. 닦아야 돼. 이렇게 마늘이랑 여기랑 같이 먹을 거예요. 맛있다.
저는 방금 일어나서 이제 아쿠아로빅을 다녀오려고요. 오랜만에 늦잠을 자서 너무 좋아요. 이 나른한 기운을 가지고 열심히 운동을 하고 카페에 가서 이제 편집을 하고 오겠습니다. 이따 봐요. 저는 지금 아쿠아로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진짜 너무 심해요. 언제쯤 좋아지는 거예요. 아, 진짜 못 살겠다, 진짜. 저는 지금 아쿠아로빅 열심히 하고 카페에 가고 있어요.